지난 이십사일 인텔의 사 분기 실적이 발표되었죠. 관련 내용들을 정리해보고 숫자로 전해지는 내용 너머에 있는 몇 가지 의미 있는 지점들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간단히 내용을 정리해보면 인텔의 매출이 전년비 약 팔 퍼센트가량 증가하였고 그 중심의 데이터 센터 관련 매출, 특히 작년 중순에 발표된 이 세대 제온 스케일러블이 역사적인 매출 달성에 단단히 한몫한 것으로 보이죠. 그렇게 전년 대비 팔 퍼센트 증가한 사 분기 매출이 포함된 이천십구 년에 인텔의 매출이 칠백이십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팔십오조가 되는데요. 전년 대비 약 이 퍼센트 신장한 이 팔십오조의 매출은 인텔 역사상 최대의 연매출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인텔의 사상 최고 연매출이 갖는 또 하나의 의미는 삼성에게 빼앗겼던 반도체 매출 일 위의 자리를 인텔이 다시 탈환했다는 점이 되겠는데요. 이 지점에서 잠시 삼성과 인텔 두 기업의 반도체 매출 추이를 살펴보면 이천십칠 년 이 분기에 인텔의 반도체 매출을 넘어서기 시작한 삼성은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연속 이 년에 걸쳐 인텔의 반도체 매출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 시기를 메모리 슈퍼사이클로 기억하죠. 하지만 이후 메모리 가격의 지속적인 하락 속에 이천십팔 년 사 분기부터 삼성은 다시 인텔에게 반도체 매출 일 위의 자리를 내어주게 됩니다. 이것을 두고 일부 언론은 삼성의 굴욕, 인텔의 깜짝 실적 등으로 설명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조금 더 시야를 넓혀 지난 시기를 되짚어보면 몇십 년이 넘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 반도체 시장의 왕자는 본래 인텔의 것이었고 이천십 년대 후반에 와서 삼성이 잠시 그 권좌를 넘본 정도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다시 인텔의 사 분기 실적 이야기로 넘어와서 이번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인텔의 데이터 센터 관련 매출이 늘어 사, 사분기에 인텔이 호실적을 달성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인데, 인텔의 일곱 개의 주요 사업 분야를 꼽아보면 우선 이 아이오티지 사업 분야의 경우는 아이오티 장비들을 만드는 데 필요한 솔루션들을 제안하는 사업부가 되겠고 연매출이 약 오조 정도가 되죠. 그 하단부의 이름이 인텔의 미래 전략들을 가늠해보기 위해 매우 중요한 단어인데, 이 모빌아이가 바로 지난 이천십칠 년 인텔이 무려 십칠조 원이 넘는 금액을 퍼부어 인수에 성공한 이스라엘의 자율주행 관련 기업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모빌아이는 엔비디아와 함께 향후 완전 자율주행차를 탄생시킬 이 에이디에스에이, 이 지능형 운전자 보조 시스템 시장의 이강 체제를 구성하고 있는 이름입니다. 여기서 이 엔비디아가 지피유에서의 비교 우위를 기반으로 이 자율주행 시장을 공략해 나갔다면 모빌아이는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시장을 개척해 나갔던 기업인데, 이제 이 단어에 기존의 인텔이 보유하고 있던 에이아이, 아이오티 관련 기술력이 자율주행 솔루션에 더해지고 여기에 엑스이로 이어질 인텔의 지피유 관련 사업들이 하나둘씩 구체화되기 시작하면 엠앤에이를 통해 인수한 이 모빌아이의 알고리즘에서의 장점과 기존의 인텔이 보유하고 있던 장점들이 만나 엔비디아 진영과의 경쟁에서 비교 우위를 창출하게 되는 이 자율주행차와 관련된 인텔의 장기 비전이 그려지죠.
다시 모빌아이에 대한 인수협상이 진행될 당시의 상황으로 돌아가 보면 이천십육 년 모빌아이의 연매출은 약 사천억 원으로 인텔의 인수금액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매우 작은 매출 규모를 가진 회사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텔은 연매출의 무려 사십 배에 달하는 약 십칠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베팅하면서 이를 두고 시장에서는 인텔의 인수가 명백한 overpay라는 의견이 등장했었는데요. 관련 기업들의 엠 앤 에이 규모를 비교해보면 당시 이 같은 평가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는 하지만 이천이십 년이 된 지금 그때의 엠 앤 에이를 overpay라 비판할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텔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성적표 안에 그때 행해졌던 그 비판들에 맞서 인텔이 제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숫자들이 보이죠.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아랫부분 엔에스지가 인텔의 에스에스디와 옵테인이 속해 있는 사업부가 되겠는데 일 퍼센트의 매출 신장으로 다른 사업부에 비해 실적이 다소 저조해 보이죠. 하지만 메모리 업계에 불어닥친 불황을 염두에 두고 보면 언뜻 보기에 다소 초라해 보이는 이 숫자에 조금 다른 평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하단부의 피에스지는 Programmable Solution Group의 약자인데 이곳을 설명하기 위해 등장할 단어가 바로 다음과 같은 두 단어이죠. 우선 이 에프피지에이의 경우 이미 모든 설계 과정이 끝나 기기에 적용되게 되는 스마트폰의 에이피 등과는 다르게 추후에 얼마든지 이 논리 설계를 변경해가며 목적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로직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사용자의 목적에 맞게 맞춤형 설계를 한 후에 납품을 하게 되면 이게 ASIC가 되는 것이죠. 아, 이 내용들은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고 오늘 이야기와 관련해 중요한 점은 이 FPGA 반도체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아이오티가 이끌 향후 반도체 패러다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고 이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두 이름 중 하나가 바로 인텔이라는 점인데요. 아, 과거 인텔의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는 다분히 로직 반도체, 그 중에서도 씨피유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인텔이 이천십오 년에 약 백육십칠억 달러, 한화로 약 이십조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씨피유가 아닌 다른 종류의 로직 반도체 기업에 대한 엠 앤 에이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이야기가 바로 자일링스와 FPGA 시장을 양분하고 있던 알테라 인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알테라를 인수하게 되며 인텔은 서버 구축에 반드시 필요한 이 FPGA 시장의 지배력을 강화함으로써 데이터 센터 시장의 경쟁자인 이 아이비엠이나 에이알엠을 직접적으로 견제할 수 있는 카드를 얻게 되었고 사업의 포트폴리오를 강화한 것을 넘어 씨피유 이외의 로직 반도체로 시야를 확장할 수 있게 되었죠. 비록 많은 이들이 크르자니크 시대의 인텔을 비판하지만 씨피유와 파운드리 그리고 미세공정이라는 프레임에서 벗어나 다시 크르자니크 시대를 바라보면 그 시대가 남긴 이면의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모빌아이의 인수와 알테라의 인수, 그리고 그 방향이 나아가는 곳에 놓인 인텔의 미래 비전들이 엿보입니다.
이제 데이터 센터 그룹과 클라이언트 컴퓨팅 그룹 마지막 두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가 남았죠. 이 데이터 센터 그룹과 클라이언트 컴퓨팅 그룹을 놓고 펼쳐지는 수많은 이야기 중 아마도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되는 인텔의 씨피유 수급 불균형 문제와 인텔과 삼성전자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끝으로 오늘 에피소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선 수급 불균형 문제부터 이야기를 나눠보면 현재 인텔이 겪고 있는 수급 불균형의 문제는 바로 이 다음 세대 공정 개발이 난항을 겪으면서 발생한 생산량의 감소가 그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이 피씨 시장의 라이벌인 에이엠디의 라이젠이 시장에서 호평을 받고 에이엠디 특유의 강력한 저가격 정책이 어우러지면서 인텔 역시 가격을 하향 조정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피씨 시장의 마진이 낮아진 상황에서 인텔이 취할 수 있는 방향은 매우 분명했습니다. 여전히 확고한 인텔의 영역이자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 성장 가능성이 높고 상대적으로 마진 보전에도 유리한 이 데이터 센터 시장에 더 많은 생산 capa를 할당하는 것이죠. 이러한 인텔의 생산의 안배 속에서 이뤄낸 이 퍼센트라는 이 피씨 시장에서의 매출 상승은 단순히 매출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넘어 인텔의 수급 불균형 문제가 이제 어느 정도 답을 찾아나가고 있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이 데이터 센터 그룹과 클라이언트 컴퓨팅 그룹의 매출 신장률을 분기별로 살펴보면 이와 같은 흐름이 보다 명확하게 들어오는데요. 데이터 센터 위주로 생산 역량을 조정한 상황에서도 클라이언트 컴퓨팅 그룹의 매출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 속에 그동안 인텔의 발목을 잡아온 수급 불균형 문제가 조금씩 해결되어가는 모습이 느껴지죠. 이제 삼성전자와 인텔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인텔과 삼성과의 관계를 둘러싸고 흘러나오는 루머들을 정리해보면, 글쎄요, 이 이야기 중 얼마나 많은 부분이 사실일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것이 모두 사실이더라도 크게 중요한 이야기는 아닐 거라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점에서 물론 물량 자체가 아주 작기 때문에 현재는 그렇다 치더라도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조금 다를 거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지난 몇 년간 인텔은 수급 불균형 속에 자신들의 생산 capa 부족을 뼈저리게 느꼈죠. 반대로 그 시간들을 거치며 꾸준히 생산 물량을 늘려온 인텔의 시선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칠 나노 EUV 공정 전환을 향하고 있습니다. 만약 인텔이 칠 나노 공정에 진입하게 된다면 현재의 인텔의 공정 기술력을 통해 짐작건대 경쟁사들의 상위 공정들과도 견줄 수 있는 수준의 공정을 내놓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인텔에게 주어졌던 이 삼 년이라는 시간은 적어도 수급 불균형에 대한 해답을 내놓기에 크게 부족한 시간은 아니었다는 점, 그리고 칠 나노 이유브이에 대한 인텔의 비전은 그보다 훨씬 더 전부터 계획되었었다는 점을 들어 만약 인텔의 파운드리 아웃소싱 수주가 향후에도 계속해 이어지더라도 그 물량 자체가 그렇게 큰 수준은 아닐 것으로 생각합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현재 인텔 물량을 수주했냐는 부분은 삼성에게 그렇게 치명적인 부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인텔의 사 분기 매출 실적 발표 이후 반도체 시장의 매출의 관점에서 삼성과 인텔을 라이벌 구도로 묘사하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고, 그 구도 속에서 이 파운드리 사업과의 연관관계를 풀어내는 그런 식의 해설들이 등장하고 있지만, 이천이십 년을 맞은 지금 이 두 기업 간의 관계를 양립할 수 없는 경쟁 관계보다는 현재 반도체 시장이 겪고 있는 문제에 키를 쥐고 있는 기업과 그 문제가 해결되면 아마도 가장 많은 수혜를 볼 기업의 관계를 놓고 보면 조금 다른 이야기들이 펼쳐지죠. 그리고 나서야 이번에 발표된 인텔의 사 분기 매출, 이 숫자들 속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 숫자 속에 그동안 데이터 센터 시장 수요를 위축시키고 메모리 반도체 가격 하락을 이끌었던 주요 악재 중 하나가 조금씩 해결되어 가고 있는 모습이 그려지시나요? 결국 인텔의 수급 불균형 문제가 해결되고 다시 인텔이 새로운 상승 곡선을 그려나가는 동안 겨우내 얼었던 우리나라의 반도체 시장에도 다시 완연한 봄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성과 인텔 두 기업을 바라보는 관점에도 새로운 시각이 필요한 이유가 되겠죠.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